테슬라는 도장면이 약하다 보니 자동 세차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곳을 찾았습니다. 여긴 세차의고수 프로 시흥시청점으로 신형 세차 기계가 최초로 설치된 1호점으로 본사 직영으로 운영되어 세제 품질과 세차 결과, 위생 상태까지 본사 기준을 100% 준수하기 때문에 매장마다 품질 편차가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죠. 이게 바로 PRO매장이 신뢰받는 이유입니다. 이게 바로 신형 노브러쉬 자동 세차기로 근접 고압수로 도장면에 붙은 오염물을 깔끔하게 제거할 뿐만 아니라 휠 전용 브러쉬로 더러운 휠 타이어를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듀얼 블레이드 구조로 앞뒤 양쪽에서 두 개의 세로형 팔이 차량에 밀착되어 초고압수로 세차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근접 드라잉 시스템은 건조력이 강화되어 세차 후에 걸레로 물기를 닦는 번거로움을 크게 줄였습니다. 신형 노브러쉬 세차기 세척력이 정말 좋은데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 차종 흠집 걱정 없이 깔끔한 세척력을 보여주는 세차의고수 시흥시청점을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